아, 인간이 살면서 가장 축하받고 또 축하해야 될 가장 우선적인 것은 생일인 것 같습니다. 내가 생일을 맞이했다. 생일 축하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 또 내가 이렇게 존재하는 것, 공동체에 참여하는 것 그 자체가 너무나 큰 축복이고 감사하고 축하받을 만하고 축하할 만한 정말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 어떤 것보다도 생일은 우리가 마땅히 축하하고 축하받을 소중한 날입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생일 맞은 분들 축하해 주시죠? 뭘로 축하해요? 저렇게 품질 좋은 생엽, 건강에 좋은 미역으로 생일을 축하해 줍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축하합니다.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들을 우리가 담아서 열심히 축하를 해주고 있습니다. 청년 때 우리 친구들끼리 모여서 생일 축하를 하죠. 케이크를 놓고서 노래를 불러줍니다. 우린 가끔 이런 노래를 불렀습니다. 왜 태어났니? 왜 태어났니? 이렇게 부르죠. 물론 장난으로 그렇게 부르니까 뭐 노래 다 끝나기도 전에 킥킥거리고 웃다가 그렇게 축하를 했지만, 사실은 잘 생각해 보면 내가 태어난 날을 맞이해서 내가 여기 왜 태어났지? 나의 태어난 존재 이유는 무엇이지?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무엇을 향해서 가고 있는 걸까? 이런 근본적인 물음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나를 왜 하필 여기에다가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보내셨을까? 그런 것들을 생일을 맞이해서 한번 되새겨보고 다시 숙고해 보는 과정이 우리에게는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오늘 주민교회가 사십삼 주년 생일을 맞이했습니다. 우리나라 나이로 치면 마흔네 살, 돌로 치면 사십삼 주년 생일을 맞이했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 온 지로는 세 번째 생일을 맞이하게 됩니다. 요즘은 정말 기억이 안 나요. 내가 작년에 생일 창립 기념 줄 때 뭐 했지? 재작년에 뭐 했지? 한참 만에 기억을 해놨습니다. 사십일 주년 때는 우리가 그 기념 강연회도 했고, 또 삼일절을 맞이해서 서대문 형무소도 찾아가서 행사도 했더라고요. 그렇게 생각하면 이 년이 참 빨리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또 우리가 세월호 북콘서트도 했고, 또 특별 시국 강연회도 이곳에 열어서 우리 시대의 민주화와 인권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과정도 가졌습니다.
우리가 일본을 향해서 역사를 기억하라고, 너희가 한 짓이 어떤 것인지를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자고, 잊어버리지 말라고, 또 우리 잃어버리지 말자고 그런 요, 요구를 많이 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투쟁이라고, 좀 과격하지만 투쟁이란 말을 붙여서 기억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거예요. 정말 의지를 가지고 처절하게 노력해야만 역사를, 자신을 기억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기억의 투쟁은 꼭 일본이나 이런 나라들 향해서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도 생일을 맞이해서 나의 존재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 주민교회가 왜 이곳에 세워졌는지 끊임없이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개인도 그렇고 공동체도 그렇고 역사도 그렇고 그냥 사는 거예요. 먹고 사는 거예요. 우리가 생일을 기억하는 것은 적어도 일 년에 한 번만이라도 나의 존재 이유가 무엇인지를, 왜 이곳에 이 공동체를 세워주셨는지를 다시 한번 되짚어 보자는 겁니다. 사십삼 주년 우리 교회를 생일을 맞이하면서 우리 교회 공동체는 주제를 이렇게 잡았습니다. 쓰러진 역사에 누가 이웃이 될까? 오늘 본문 말씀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예수님의 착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 어떤 사람이 길을 가다가 강도를 만나서 거의 죽을 정도로 매맞고 다 빼앗겼다는 겁니다. 그 당대의 의로운 사람, 그 당대의 착한 사람, 의로운 사람의 전형인 제사장과 레위인, 그 시대의 지도자들이 그들은 마땅히 그들을 구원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바쁘니까, 자기 할 일이 따로 있으니까, 위험하니까 그 길을 그냥 지나쳐 버렸다는 거죠. 반대로 그 당대에 너는 죄인이야, 너는 의로운 사람이 될 수가 없어, 넌 출생 성분이 그래, 태어나면서부터 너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어, 이렇게 자타가 공인하는 사마리아 사람은 오히려 강도 만난 사람을 찾아가서 그를 돕고 생명을 건져 주었다는 겁니다. 여기서 가치를 뒤집어 엎는 예수님의 말씀이 들어 있습니다. 사실 여기서 이웃이 된다는 것은 그냥 밥 한 끼 먹는 정도의 이웃이 아니죠. 떡해서 같이 나눠 먹는 정도의 이웃이 아니죠. 목숨을 거는 겁니다. 내 생명을 나누는 겁니다. 이런 결단을 한 것이 착하다고, 의롭다고, 선하다고 그 시대를 주도하는 사람이 아니라 저 사람은 전혀 그럴 수 없어라고 규정받았던 사마리아 사람이 진짜 착한, 진짜 생명을 던지는 이웃이 되었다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말씀의 핵심 요지였습니다.
오늘 이 장면을 고흐가 천팔백구십 년도에 그림을 그렸습니다. 고흐는 색채를 굉장히 중요시해서 전체적으로 노란색과 주황색을 많이 그렸습니다. 색깔마다 다 뜻이 있잖아요. 따뜻합니다. 그 고흐는 저 장면을 통해서 아, 인간이 따뜻하다. 사마리아 사람을 통해서 험한 세상이 따뜻했으면 좋겠다. 그런 느낌을 갖고 그린 것 같습니다. 우리 세상이 따뜻했으면 좋겠어요. 찬바람 쌩쌩 부는 것보다는 뭔가 사람을 만나면 온기가 느껴지는, 뭔가 좀 사람 냄새가 나는, 개인도 그렇고 사회 시스템도 사람의 얼굴을 가진, 사람의 심성을 가진 그런 사회를 만드는 것이 우리의 목적입니다. 주인공을 보면 강도 만난 사람과 사마리아 사람인데 얼핏 보면 초록색 치마를, 한복을 입은 여자 같아요. 웃통을 벗은. 그게 좀 야릇합니다. 처음 볼 때는. 근데 사실은 강도 만난 사람은 힘 없는 사람을 그리려니까 좀 여성스럽게 그렸고, 그를 구원하는 남자는 힘이 있어야 되니까 남성스럽게 그린 거죠. 강도 만난 사람이 사마리아 사람의 목에다가 팔을 걸고 의지합니다. 그를 쓰러진 사람을 말에 태워서 병원까지 가야 돼요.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저 사마리아 사람의 다리를 보면 종아리가 탁 팽팽하게 근육이 서 있고요. 왼발로 딱 지지대를 서고 그 뒤꿈치에다가 왼발은 힘을 줬고 오른발은 이를 밀어 올려서 말에 태워야 되니까 앞꿈치에다 힘을 줘서 그를 간신히 지금 태우고 있는 겁니다. 강도 만난 사람이 건강하면 저럴 필요가 있겠어요? 어서 일어나시오. 그리고 말에 타시오. 그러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진정한 이웃이 된다는 것은 저 사람의 삶의 무게를 내가 받아서 일으켜서 그가 다시 태우고 치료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그러려면 내가 고통을 분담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이웃인 겁니다. 그 사회에 차가운 사람들이 있죠. 작게 보이지만 화면의 왼편에 보면 저 멀리 제사장이 발길을 재촉해서 가는 모습이 있고요. 방금 이 장면, 이 장소를 바쁘다는 핑계로 걸어가고 있는 레위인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시대가 정말로 사랑스럽기 위해서는, 정말 인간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신음하는 소리를 외면하지 말고 그를 가까이 가서 상처를 싸매주는 일, 그의 호소를 들어주는 일, 그를 데리고 가서 치유해주는 일.
저게 어디 쉽겠습니까? 저 사마리아 사람은 볼 일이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를 업고 옷 다 버렸을 거예요. 피 묻고 우리로 치면 막 카시트에 막 피가 낭자하고 세차 어떻게 하지? 이런 걱정 들고 데리고 와서 자기 돈 내가지고 치료해주고 돈 더 들면 내가 나중에 계좌 이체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서 이 사람을 도와준 거예요. 그 사람이 이웃이고 이런 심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세상을 구원할 수 있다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너희도 그렇게 해라. 그것이 주님의 음성입니다. 제가 대학교 일 학년 한신대학 들어갔는데 일 학년 때 뭐 했나 생각해 보니까 별로 기억이 안 나요. 하나 기억나는 거는 다방을 참 열심히 다녔어요. 내가. 왜 이렇게 다방을 다녔나 모르겠어요. 고등학교 때는 다방을 못 가잖아요. 저는 당구도 재미없었고 당구 치는 것도. 또 신학생이니까 미팅도 신학생은 안 해야 되는 거로 제가 제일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대학생 미팅을 안 해본 건데 별로 할 일이 없었어요. 그래서 커피 오백 원짜리 다방에 제가 열심히 다녔던, 그걸 통해서 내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생이 되었다는 자유를 스스로 느꼈던 것 같아요. 제가 가끔 가던 다방 중에 병점에서 하행버스 타고 쭉 가다 보면 세마대 넘어갈 때 이런 제목의 다방이 있었어요. 가던 길 멈추고. 낭만적이지 않아요? 가던 길 멈추고. 모두가 다 열심히 가는데 한 번은 좀 멈춰서, 가던 길 멈춰서 커피도 한 잔 마시고, 가던 길 멈춰서 내가 가는 길을 아니라 새로운 길도 한번 가보는 그런 것이 인생과 역사가 아니겠는가. 오늘 제사장과 레위인은 가던 길을 멈춰야 되는데 안 멈춘 거예요. 사람이 죽어가는데 살려달라고 하는데 안 멈춘 겁니다. 바쁘다, 위험하다, 겁난다, 다른 일이 있다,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안 멈춘 겁니다. 이 멈추지 않음, 멈춰야 함에도 불구하고 멈추지 않음, 이것이 역사를 병들게 하는 거예요. 이것이 인생을 차갑게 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 사회를 냉혹하게 만드는 거예요. 사마리아 사람은 똑같이 바쁘고 힘들었지만, 겁도 났지만 가던 길을 멈춘 겁니다. 그리고 그 소리에 빨려 들어간 거예요. 끌려 들어간 거예요. 이 끌려 들어감, 내가 계획하지 않았는데 어떤 상황에서 막 끌려 들어가는 것이 인생과 역사를 새롭게 한다는 겁니다. 저는 주민교회 사십삼 년을 한마디로 말하면 끌려 들어갔다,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에 서울에서 가난한 사람들이 다 철거당해서 광주 대단지로 내몰렸습니다. 정말 천막천이었습니다. 계획은 십만 명을 여기다 풀어놓는다는 거예요. 서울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근데 버스는 딱 한 대였고 하루에 네 번인가 다녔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광주 대단지 폭동 사건이 일어난 거죠. 저렇게 많은 사람이 모여서 살다 보니까 삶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가난한 사람들, 쫓겨난 사람들이 모인 겁니다. 모여서 뭘 해보려도 돈이 없어요. 뭐가 종잣돈이 있어야 뭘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주민교회가 중심이 돼서 돈 천 원씩 걷어서 급한 사람 먼저 빌려줍시다. 이것이 오늘날 천팔백억 자산이 되는 주민신협의 모태가 되었던 거죠. 병원 가야 되는데 돈이 없어요. 뜻 있는 의사들 끌어들여서 주민의료생협을 만들었던 겁니다. 건강이 나쁜데 좋은 음식 먹어야 되는데 비료와 농약을 너무 많이 쓰니까 주민 생협을 만들었던 거고, 맞벌이 해야 되는데 가난한 집에 애는 왜 이렇게 많은지 애 돌봐줄 사람이 없으니까 타가수 한 거고, 그 애들 돌보려고 공부방을 만든 거고, 그것이 우리 교회였습니다. 가난하고 힘든 주민 사람들, 지역 사람들의 소리, 날 좀 살려주시오, 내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이것을 외면하지 않고 그것에 응답한 것이 주민교회의 모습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가만히 살다 보니까 그 가난과 지지리도 어려운 것이 개인의 책임도 있지만 이 땅의 독재 권력이 우리 사회 구조를 이렇게 빈익빈 부익부로 만들어 가더라. 가난한 백성들을 무시하더라. 그래서 민주주의와 인권 운동을 한 거죠. 그리고 더 깊이 들여다보니까 이 나라의 가난과 인권의 문제가 단지 우리 권력의 문제뿐만 아니라 남북이 분단되어서 독재 권력을 정당화시켜주는 구실이 되었더라. 그래서 우리가 다시 평화통일운동에 뛰어든 겁니다. 사실 주민교회는 칠십삼 년도부터 이 땅에 세워질 때부터 뭔가를 해야 되겠다고 하는 것보다는 교회 옆에 있는 정말 힘들고 어려운 강도 만난 사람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소리를 지르고 있는지 가던 길을 멈추고 그 소리를 듣고 거기에 응답해온, 어찌 보면 주변 사람들의 끌려 들어간 그런 역사였다 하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같이 시작했던 비슷한 규모의 교회들, 지금은 수천 명씩 되는 교회, 교회들은 이렇게 비웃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백 명밖에 안 되는데 당신들 앞가림이나 잘하지. 왜 당신들 크게도 못 키우면서 뭘 그렇게 다른 데 신경을 써? 이렇게 비웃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우리 교회의 정체성은, 고백은 우리가 크지 못하고 내 갈 길을 가지 못한 한이 있더라도 그것 때문에 내가 피해를 보고 때로는 탄압을 받고 내가 손해를 본 자 할지라도 지금 강도 만나 쓰러져 있는 사람들의 신음소리를 외면하지 않는 것, 기꺼이 가던 길을 멈추고 그에게 다가가서 손을 싸매주고 그와 함께 한 몸이 되는 것, 고통을 분담하는 것, 이것 속에 진정한 구원과 행복이 있다는 것을 굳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믿음이 소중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천십육 년도 한반도의 상황이 매우 어렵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 역사가 쓰러져 가고 있습니다. 구십칠 년 전에 이 땅에 삼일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이 땅에 수많은 민중들이 함께 일어나서 대한독립, 자유와 독립을 외쳤습니다. 그것은 일본 제국주의에 대한, 그것에 대항한 우리 선조들의 외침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해방이 되었습니다. 그럼 끝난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삼일운동은 끝이 났지만 그 속에 가지고 있던 자유, 평등, 사랑, 독립, 이런 가치들, 이런 가치들은 어느 시대를 불문하고 우리가 소중히 간직해야 될 소중한 유산이고 선조들의 가르침인 겁니다. 오늘 우리가 주민교회가 삼일운동에 창립주를 맞춘 것은 우리가 추구하는 선교의 과제와 삼일운동 선조들의 그 비폭력적이고 평화를 사랑하는 뜨거운 열정이 우리를 속에서 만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안타깝게도 독립한 지 구십삼 일 운동이 일어난 지 구십칠 주년이 되었고 우리 교회가 세워진 지 사십삼 주년이 되었지만 우리 한반도 역사는 아직도 쓰러질 위기에 있고 쓰러져 가고 있다는 겁니다. 최근 하더라도 북한의 위성 발사를 통해서 남북 간 경제가, 경제협력 개성공단이 폐지되었고 다시 이 땅 위에 전쟁의 위험을 고조시킬 수 있는 사드가 배치된다는 것 때문에 지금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단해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것 때문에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일본을 재무장시켜서 중국에 대항한다는 전략을 세우고 있고 이 기회를 틈타서 일본은 역사를 왜곡하고 그리고 군국주의로 다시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극렬하게 새롭게 국제관계를 수립해야 될 정부가 너무 무능한 거예요. 아니, 무능하다기보다는 자기 권력의 욕심에 취해서 한반도 전체의 안위와 평안이 아니라 소수 몇 사람의 권력을 위해서 이 역사를 왜곡하고 있다는 것.
경제가 어렵습니다. 가계부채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청년들은 자포자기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은 새로운 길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테러 방지법이라는 이름은 좋지만 사실 그 법의 핵심은 테러를 방지하자는 것이 아니라, 그게 누가 반대하겠어요? 테러 방지하자는데. 사실은 지금도 위험한 상황인 국가정보원의 권력을 더 강화시키고 집중하자는, 사실은 사악한 의도가 들어있는 법을 지금 통과시키겠다는 겁니다. 우리 역사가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알지 못하는 가운데 서서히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누군가가 쓰러져 있는, 쓰러져가는 역사를 새롭게 불러일으켜서 건강하게, 행복하게 구원의 민족으로 설 수 있도록 누군가가 그 음성에, 그 신음소리에, 그 살려달라는 음성에 응답해야 됩니다. 수많은 지식인들과 수많은 사람들이 그냥 지나쳐갑니다. 여기에 주민교회의 역사적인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다가가서 그들의 이웃이 되어야 된다는 것, 우리 역사에 살아있는 이웃이 되어야 된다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사실은 그렇게 하다 보면 이런 생각도 듭니다. 우리가 진짜 사마리아 사람이 아니라 어떤 면에서 우리도 강도 만난 사람이에요. 건강 때문에 아프고, 자녀 교육 때문에 시달리고, 직장에서 불안하고, 사회 속에서 스트레스 받고, 나도 지쳐있고 나도 힘드는데, 나 몸 한, 한, 하나 간수하기도 어려운데 내가 무슨 또 다른 사람 어떻게 구원해 줍니까? 나는 어디 가서 위로받습니까? 나를 구원해 줄 이웃은 누구입니까? 그래서 주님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이웃이 되겠다고 저 피 묻은 손으로, 먼저 고통당한 손으로, 뜨거운 사랑과 열정의 손으로 우리를 찾아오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도 지치고 힘들지만 주님 너무 고맙습니다. 내 삶을 받아주십시오. 나의 진정한 이웃이 되어주셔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이런 고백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사십삼 주년 다시 생일을 맞이했습니다. 지나온 날들 동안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세우시고 또 지켜주신 수많은 위기와 곡절이 있었지만 그 가운데서 지켜주신 하나님에 감사하고, 또 그 하나님을 믿으면서 이 교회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우리 주민교회 성도 여러분이 너무 대단하고 고맙고 감사합니다. 생일을 맞이해서 오늘 우리에게 담아주신 하나님의 거룩하신 구원의 뜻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이 쓰러져가는 역사 속에 사람들이 다 외면하고 지나가는 우리 사회와 역사에 강도 만난 이웃을 우리가 진정으로 사랑하면서 주님, 저도 참 지치고 우리도 참 보잘것없는 사람들이지만 이 시대의 진정한 이웃이 되겠습니다. 이런 고백과 이런 감사와 이런 찬양이 우리 사십삼 주년 생일을 맞이하는 주민 공동체 속에 뜨겁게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